예, 안녕하세요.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은 동전보다는 이 돌아가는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종이와 펜을 들고 나왔습니다. 음, 이제 굉장히 그 지금 카페나 밴드 같은 데서 굉장히 뭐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떨어져서 많이 힘드시겠지만, 또 반대적으로 또 그것을 구하려드신 분들은 또 싸게 구할 수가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예, 어, 좋은 점 나쁜 점 다 있다고 보는데요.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경기가 그 수집 경기가 좀 살아나는 것 같아요. 거래도 좀 활발하고요. 그래서 좀 더 마음은 조금 예전보다는 조금 가볍습니다. 예, 오늘 할 이야기는 아, 유튜브나 뭐 이런 데서 이제 어, 동전을 이야기하시는데요. 그때 이제 등급 표시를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아, 이게 뚱땅지 맞게 이게 등급 표시가 뭐냐 그러면은 예를 들면 천구백칠십 년 예, 십 원. 십 원을 이제 그 적동이라고 볼게요. 그게 뭐 사십만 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사람들이 리플 따르면 욕을 엄청 많이 하거든요. 왜 나도 있는데 왜 사는 사람이 없냐, 어디서 파, 어디서 사, 어디서 팔 수 있는 거냐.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시는데, 어, 이거는 이제 미사용, 예, 미사용일 때잖아요. 이렇게 등급 표시해주면 이해력이 올라가는 거죠. 만약에 이제 똑같은 걸로 적동, 근데 예, 뭐 에스에프급이다. 뭐 등급은 뭐 사십으로 안 적어도 되고 에스에프급이다 이렇게 적었다면, 아, 얘는 삼백 원에서 좀 더 뭐 좋아봐야 한 오백 원 정도 하겠네. 이렇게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올리시는 분도 그 정도는 아셔야지. 이게 사용제다 그러면 최소한 에스에프급이나 예, 그 밑에 파인급이나 뭐 예, G나 뭐 이렇게 굿이나 뭐 이런 등급이다라는 정도는 아셔야 가격을 예, 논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그러지 않고 그냥 이렇게 뭉뚱그려 얘기하면 전부 다 사용제든 미사용이든 가격이 비싼 줄 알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좀 정화 차원에서 등급을, 개인 등급을 좀 표시한다면 어, 좀 더 좋은 음, 정보를 제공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이제 언어를 좀, 수집 언어를 좀 보고 있는데요.
수집 언어를 좀 보고 있는데 지금 어, 누드가 어느 분들은 이제 누드 이게 비속어다 이렇게 하시고 뭐 알주아도 말씀하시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만 이렇게 얘기하지 뭐 실질적으로 뭐 일공공이나 이런 데서는 얘기는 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도 이제 교육 목적도 있고 여러 가지 목적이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데, 누드 지폐다 이런 거는 이제 관봉에서 나온 예, 지폐를 말하는 거고, 알주하다 그럼 미사용 주하다, 미사용 지폐로 쓸 수가 있겠죠. 예, 근데 이제 어, 누드나 알주아를 쓰는 거는 임팩트가 강하고 입에 탁 달라붙어서 쓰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음, 제가 좀 이걸 찾아봤거든요. 역사성을 좀, 저는 언어는 역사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냐면 역사성하고 얼만큼 많이 쓰냐 그랬더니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썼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우리가 쓰지 말자 쓰자라고 쓰기에는 너무 역사성도 길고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좀 더 사회, 그럴 경우에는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이 언어를 쓰자, 이 언어를 쓰지 말자 그런 거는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밴드장이나 어떤 뭐 하시는 분들 해야 되는데, 뭐 그분들도 쓰고 저도 쓰고 예, 다 쓰니까, 알죠 같은 경우는 저도 쓰고 하니까요. 이게 어떤 음, 그리고 누가 누드 지폐다 그러면 다 이해를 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음, 이게 어떻게 섣불리 쓰자 쓰지 말자 비속어다 속어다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 뿌리가 깊은 거죠. 나무를 베어내는데 뿌리가 깊으면 아무리 밑동을 잘라도 싹이 다시 나오잖아요. 예, 지금은 그런 상황이라 아, 한번 우리 각자의 양심에 따라서 그냥 마음에 따라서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하고 하는 단계로 가는 걸로 하고, 좀 더 논의 장소가 있다면 공개적으로 논의를 해서 야, 이건 비속어니까 쓰지 말자, 청소년들이 많으니까 쓰지 말자, 이렇게 합의를 보면 좀 더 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일단 보류를 하되 음, 집단이 어, 수집을 지금 동전 수집은 굉장히 역사 길잖아요. 그래서 이걸 좀 고급화시킬 필요가 있어요. 언어도 고급화시키고 그 쓰는 집단의 그런 말들도 약간 고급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저속화된 집단은 저속한 언어를 쓰면 뭐 욕을 하거나 서로 이렇게 하면 그 집단의 수준은 굉장히 낮아져요.
어, 고급 언어를 쓰고 약간 이렇게 순화된 언어를 쓰는 집단들은 약간 서로 존중도 해주고 높아집니다. 언어는 존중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존중이 있는 언어, 단어들을 쓰면 좀 더 수집에 대한 이해도나 폭이 좀 더 넓어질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더 순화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순화가 필요하지만 전체적인 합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결론 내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 시중은행인데요. 어, 예전에 그 한국은행에서 롤을 줄 때는 한국은행 예, 개인한테 예, 롤을 줬잖아요. 근데 이게 안 되니까 시중은행 개인한테 이렇게 이제 롤을 주는데요. 아직 이게 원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중은행은 사용제, 예, 사용제, 예, 예, 사용제를 주기 때문에 아직 이렇게 원활하진 않은데 개중에 가끔 한국은행 롤을 주시는 분이 있나 봐요. 그래서 이번에 그 전화 오신 분이 굉장히 그 좋은 어, 특년 준특 이상의 그 한국은행 백주로를 받으셨나 봐요. 그래서 전화를 하셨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 한국은행이 시중은행으로 이렇게 그 롤을 주고 개인이 받는 게 어, 불특정 다수들이 한국은행에 가서 받아오는 그런 것이나 뭐 진배가 없는 현상이 될 수 있겠다. 그리고 어, 선입선출이잖아요. 한국은행은요. 먼저 들어온 거 먼저 나가는 선입선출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제대로 지켜주고 시중은행으로 롤이 나오면 아, 롤 수집, 아, 롤 수집이 계속 유지가 될 수 있고, 지금 동전 수집이 약간 롤 수집이 막히면서 약간 그런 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침체된 분위기가 있었는데 그러지 않고 좀 더 원활한, 예, 그 이제 좀 더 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게 시중은행이 문제거든요. 시중은행이 참 문제인데 왜 시중은행이 문제냐면, 아, 만약 예를 들면 이제 서울 은평 지역에서 이제 롤이 나왔어요. 아, 근데 은평 지역에서 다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 녹번, 녹번에서 뭐 신한은행에서 줬다. 그러면 이게 소량입니다. 소량. 예, 소량 지급. 그리고 지역도 지역이 한정, 지역 한정 소량이기 때문에 소식을 듣고 가도 없어요. 예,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관봉 하나 쪼개봐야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금방 나가잖아요. 아, 그래서 소량 지역 한정이기 때문에 이것도 또한 접근성은 예, 한국은행 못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꾸준히 뒤집기 하시는 분들, 꾸준히 뒤집기 하시는 분들은 어떤 베네핏이, 예, 이익이 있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뒤집기를 하시면서 꾸준히 가신 분이 이번에도 받은 거기 때문에 그냥 은행 가서 동전 바꿔오고 또 다른 은행에서 갖다 주고 동전 갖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아, 한국은행 롤을 예, 득할 수 있는 예, 그런 기회들이 많이 주어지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전서부터 이제 한국은행에서 롤을 안 준다 할 때 그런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점점점 현실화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예, 등급 표시, 수집, 시중은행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예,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유튜브에 꼭 필요한 것들이었고요. 예, 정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같이 좀 생각을 해보시고 네, 댓글 달면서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그런 예, 시간이 있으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 오늘은 예, 등급 표시 꼭 하고 수집 시중은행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